안녕하세요. 이충원 원장입니다. 오늘은 허리 디스크로 고생하시는 분들을 위한 필수 정보, 자세 교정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많은 환자분들이 물어보십니다. 일상생활에서 뭘 조심해야 할까요? 라고 물어보시는데 답은 간단합니다. 바로 자세 교정입니다. 생각해보세요. 하루 중 가장 많이 하는 동작이 앉고, 서고, 걷고, 눕는 활동이죠. 이런 일상 자세가 잘못되면 하루에도 수십 번씩 디스크를 자극하게 됩니다. 반대로 바른 자세는 운동만큼 회복에 도움이 됩니다. 어, 오늘은 허리를 지키는 네 가지 핵심 생활 습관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앉는 자세입니다. 의자에 앉을 땐 엉덩이를 등받이에 딱 붙이는 게 기본입니다. 이렇게 하면 허리에 자연스러운 S자 곡선이 유지됩니다. 구부정하게 앉거나 의자 앞쪽에 걸터 앉으면 디스크에 압력이 더 가해져 증상이 악화됩니다. 올바른 앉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엉덩이를 의자 깊숙이 넣고 등을 등받이에 붙이세요. 허리 뒤에 작은 쿠션이나 수건을 받치면 더 좋습니다. 발은 바닥에 평평하게, 다리는 되도록 꼬지 마세요. 그리고 삼십 분에서 사십 분마다 일어나 스트레칭하거나 허리 신전 운동인 맥켄지 운동을 해주세요. 제 네이버 블로그를 참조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요즘 사무직 근무하시는 분들, 허리 통증 호소하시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사무직이신 분들, 어, 의자 선택과 앉는 습관만 바꿔도 통증의 절반은 줄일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서기와 걷기입니다. 서 있을 땐 무의식적으로 한쪽에만 체중을 싣거나 앞으로 숙이는 경우가 많아요. 이건 척추 정렬을 무너뜨리고 디스크에 불균형한 압력을 줍니다. 올바른 자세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양발의 체중을 균등하게 실으세요. 배에 살짝 힘을 주고 엉덩이는 안쪽으로 당기듯 합니다. 어깨를 펴고 턱은 살짝 당겨 귀, 어깨, 골반이 일직선이 되게 하세요. 걸을 때는 발 뒤꿈치부터 착지하며 걸으면 충격이 분산되어 허리 부담이 줄어듭니다. 어, 통증이 심할 땐 오 분에서 십 분씩 나눠 걷는 게 좋습니다. 세 번째, 물건 들기입니다. 디스크 탈출은 대부분 무거운 물건을 허리 굽혀 들다가 발생합니다. 정말 위험한 자세죠. 안전한 들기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허리는 수직으로 세운 채 무릎과 고관절을 굽혀 자세를 낮추세요. 물건을 가슴 가까이 붙이고 허리에 힘을 주며 일어나세요. 몸을 비틀면서 들지 말고 정면을 보고 들어 올리세요. 이 습관 하나만 지켜도 디스크 재발률을 크게 낮출 수 있습니다. 어, 네 번째, 수면 자세입니다. 잘 때도 허리는 회복이 필요한데 나쁜 자세는 오히려 디스크를 자극합니다. 어, 엎드려 자거나 너무 푹신한 침대는 허리에 좋지 않아요. 어, 올바른 수면 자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바로 누워서 자되 무릎 아래 얇은 베개를 받치세요. 옆으로 잘 때는 무릎 사이에 쿠션을 끼우시고 주무세요. 가능하면 엎드려 자는 건 피하시기 바랍니다. 베개는 너무 높지 않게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지지하는 정도로 하세요. 매트리스는 너무 푹신하거나 딱딱한 것보다 중간 정도 탄성을 가진 제품이 좋습니다. 이제 마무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스크 치료는 운동이 오십 퍼센트라면 자세와 습관이 나머지 오십 퍼센트입니다.
아무리 운동을 꾸준히 해도 일상에서 나쁜 자세를 반복하면 회복이 더뎌질 수밖에 없어요. 생활 속 자세 하나하나가 척추를 치료할 수도 망가뜨릴 수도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앉고 서고 누울 때마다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지금 이 자세 내 디스크에 괜찮을까? 이런 질문을 스스로에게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디스크의 좋은 운동법, 보호대 착용법, 체중 관리, 스트레스 관리법까지 알려드릴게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건강한 허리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